안녕하세요. A GOLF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다운스윙에서 이 왼쪽 겨드랑이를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골프 스윙에서 이 왼팔은 거의 항상 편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윙의 마지막 단계에서만 굽혀지죠. 그래서 왼팔을 어떻게 움직일지, 어떻게 사용할지 좀 감을 잡기 어려운 면도 있는데요. 저는 왼팔은 항상 편 상태를 유지하는 팔이기 때문에 팔보다는 이 왼쪽 겨드랑이를 점검해서 왼쪽 겨드랑이에 포인트를 둬서 왼팔이 자연스럽게 올바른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겨드랑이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기술이나 동작이 필요한 건 아니고요. 붙이고 떨어뜨리고, 붙이고 떨어뜨리고, 이 동작만, 이 부분만 잘해주시면 됩니다. 쉽게 생각될 수도 있겠지만 다운스윙은 아주 빠른 구간이기 때문에 많은 연습이 필요할 겁니다. 그리고 어려운 또 다른 이유 하나는 다운스윙에서 이 겨드랑이를 계속 붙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떨어뜨리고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역시 어렵고 많은 연습이 필요합니다. 먼저 다운스윙에서 이 왼쪽 겨드랑이는 떨어진 상태에서 시작을 합니다. 백스윙을 잘 했다면 왼쪽 겨드랑이는 약간 떨어진 상태인데요. 물론 스윙에서 이 겨드랑이를 붙이고 떨어뜨리고는 좀 개인 차이가 많은 부분이기도 합니다. 마른 골퍼분들도 있을 거고요. 체격이 좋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서 개인차가 좀 있는 부분인데요. 오늘 영상은 겨드랑이를 붙이는 느낌, 떨어뜨리는 느낌 정도로 이해하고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여튼 백스윙을 잘 했다면 이 왼쪽 겨드랑이는 살짝 떨어진 상태인데요. 만약 백스윙에서 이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와 딱 붙어 있다면 백스윙에서 상체 회전이 굉장히 적었거나 아니면 백스윙이 너무 뒤로 올라갔거나 너무 플랫하게 올라갔거나 아니면 백스윙이 너무 큰 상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오버스윙이죠. 백스윙이 너무 큰 상태라는 의미입니다. 백스윙을 잘 했다면 이 왼쪽 겨드랑이는 살짝 떨어진 상태이고요. 다운스윙 시작 구간에서는 이 떨어진 상태를 상체와 어느 정도 떨어져 있는 이 왼쪽 겨드랑이를 계속 유지하면서, 떨어진 상태를 계속 유지하면서 대략 허리 높이 정도까지 내려와야 합니다. 내가 다운스윙을 시작했는데 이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에 붙는다면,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이 구간에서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와 붙는다면 양팔과 왼팔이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클럽 샤프트가 세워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다운스윙을 시작하는 이 구간에서 왼쪽 겨드랑이가 몸쪽으로 붙는다면, 붙어버린다면 왼팔이 몸쪽으로 당겨지면서 클럽 샤프트는 세워지게 됩니다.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다운스윙에서 클럽 샤프트가 세워지면 무조건 100% 손목은 풀리게 됩니다. 뒷땅이나 파워에서 스피드에서 큰 손실이 생길 수 있는 동작인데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캐스팅이죠. 반대로 다운스윙에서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진 상태를 유지하면서 허리 높이까지 내려왔다면 왼손은 상체와 적당한 간격, 공간을 유지하고 있고요. 클럽 샤프트는 살짝 눕혀진 상태를 유지하며 다운스윙이 내려오게 됩니다. 왼팔이 상체와 적당한 간격, 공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양팔을 휘두르며, 왼팔을 휘두르며 파워를 만들기도 좋고요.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와 떨어진 상태로 어느 정도 간격을 유지하며 내려왔다면 클럽 샤프트가 살짝 눕혀지면서 래깅을 더 만들기도 좋고요. 래깅을 유지하기도 더 좋습니다. 이렇게 다운스윙이 내려와서 허리 높이쯤, 대략 허리 높이쯤 내려왔다면 이 구간부터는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와 딱 붙어야 합니다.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대략 허리 높이까지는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진 상태이지만 그 다음부터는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와 붙으면서 임팩트로 들어가야 합니다. 다운스윙에서 허리 높이를 지나면 대략 임팩트 구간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여튼 임팩트 구간에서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져 있다는 것은 다운스윙을 몸통의 회전 없이 팔로만 했거나 릴리스가 정확히 안 된 상태입니다.
올바른 동작을 보여드리면 허리 높이까지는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진 상태를 어느 정도 떨어진 느낌을 유지하면서 내려오고요. 그리고 임팩트 구간에 들어와서는 상체가 적극적으로 회전하면서 몸통이 적극적으로 회전하면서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에 딱 붙게 됩니다. 물론 다운스윙에서 이 상체 회전 없이 겨드랑이만 붙는 것도 문제가 되는 스윙이고요. 상체의 회전으로, 상체의 회전으로, 상체의 회전으로 왼쪽 겨드랑이가 딱 붙는 느낌, 이 느낌이 좋은 느낌입니다. 그리고 임팩트 구간에 들어와서는 대략적으로 허리 높이부터는 왼팔이 회전하고 왼손이 회전하고 클럽도 회전하면서 클럽이 릴리스가 되고요. 그 회전으로 인해서 왼팔이 상체에 딱 붙게 됩니다. 허리 높이 정도까지 다운스윙이 내려오면 상체는 대략적으로 정면을 보는 상태인데요. 이 정도까지는 왼쪽 겨드랑이가 살짝 떨어져 있는 느낌이지만 정면을 지나면서 상체가 조금 더 회전해서 정면을 지나면서부터는 그 회전으로 인해서 왼쪽 겨드랑이가 몸쪽으로 딱 붙게 되고요. 만약 여기서 왼쪽 겨드랑이가 떨어져 있다면 상체의 회전 없이 팔로만 스윙했다는 의미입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연습하셔도 좋은데요. 임팩트 구간에서 이 왼쪽 겨드랑이를 축으로 왼쪽 겨드랑이로 스윙한다는 느낌으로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운스윙 허리 높이부터는 상체의 회전, 왼팔의 회전으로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에 붙게 되고요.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붙은 상태를 유지하면서 왼쪽 겨드랑이의 회전으로, 왼쪽 겨드랑이의 회전으로 샷을 하는 연습입니다. 이렇게 양팔로 하셔도 괜찮고요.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왼팔로 붙어지면서 왼팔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보면요. 다운스윙을 시작해서 이 대략 허리 높이까지는 왼쪽 겨드랑이는 상체와 어느 정도 떨어진 느낌이고요. 허리 높이부터 임팩트 구간에서는 상체 회전과 릴리스로 인해서 왼쪽 겨드랑이가 상체에 붙으면서 스윙이 연결되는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하신다면 좋은 스윙을 만드는데, 올바른 연습을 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과는 좀 다르게 겨드랑이를 붙이고선 수건 같은 것을 끼고선 겨드랑이를 붙이고 스윙하는 연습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레슨을 접하다 보면 서로 다르게 반대로 얘기하는 경우를 많이 볼 수가 있는데 다 맞는 내용입니다. 골프 스윙은 각자의 근력과 유연성과 신체 조건이 틀린 것처럼 정답이 없기 때문에 어떤 내용이 틀리고 어떤 내용이 맞다라고 정할 수 없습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방법을 찾는 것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내용들 중에서 본인만의 방법을 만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이 좀 그런 부분에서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A GOLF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